식도 많이 오셨는데 식도 낚시를 많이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포인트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게 선착장이죠?
예, 예.
이쪽으로 공사 다 됐던 것 아닙니까? 맞죠?
예, 예.
아니에요?
끝났어요. 예. 거기가 맞아요.
예, 공사가 다 끝났죠.
예, 방파제.
이렇게 됐죠. 여기 또 이렇게 돼 있고.
예. 예.
근데, 여기 공사 끝난대.
예.
여기, 여기, 이쪽하고, 여기하고 여기.
예. 어, 어, 예.
여기서는 제일 포인트고, 여기가.
예. 어떤 포인트, 어떤 물고기?
우럭.
우럭.
그리고 멀리 던지면은 광어, 놀래미.
음, 아, 여기가요?
놀래미가 씨알이 커요, 여기가.
아, 이쪽이요?
예, 여기가.
어, 예.
여기 공사 끝난 자리. 그리고 또 이제,
여기가 이제 방파제. 아, 이 방파제.
여기에 바람이 이제 이쪽에, 외항 쪽이 나은데,
예. 예.
바람이 불면은 이쪽에서 거의 바람이 거의 이쪽에서 불더라고요.
예. 예.
어쩌다가 여기서 불 때가 있고.
예.
그러면은 바람이 이쪽에서 불면은 여기 하면은 아주 좋은데, 바람이 거의 항상 여기는 거의 오니까 내항 쪽으로.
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양 쪽으로.
예, 내항, 여기 끝에서, 약간, 여기 끝에서 약간 올라가는 길이니까, 올라가는 길 그 밑에, 거기서, 예, 계단이 있는 데까지.
예. 예, 그죠. 예, 바로 밑에. 계단인데 그 포인트.
예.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초입에
초입에.
여기가 또 돌밭이에요.
아, 오, 그렇구나.
여기가. 예, 초입에 여기가.
예,
여기도 들물에, 중들물에, 여기가 우럭 포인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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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그리고 여기는
예, 방파제.
아까 학교 쪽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 물이 만수되면은 갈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여기가 절벽이라서.
아, 아, 그렇구나.
여기가 절벽이야. 예, 절벽이라서 갈 수가 없어.
예, 예.
그럼 물이 완전히 빠졌을 때 들어가는데
음, 음,
여기 이쪽으로도 감성돔 봐. 감성돔.
감성도?
예, 여기가.
오, 그렇구만.
예, 여기가 들어갈 수만 있으면은 감성돔밭이에요, 여기가.
예,
근데 물이, 여기는 빠졌을 때, 물이 들어오면 못 나가요.
음, 음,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요. 물이 차버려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는 완전 간조 때 들어가가지고 들물 시작하기 전에 또 나와야 돼요.
아, 위험하니까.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여기서 가가지고 여기에 이쪽 포인트, 이쪽 포인트가 또 학꽁치, 우럭, 뭐 이런 게 뭐 여기서 많이 잘 나와요.
음, 음, 예, 예, 오, 예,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학교에서 이렇게 가다면은 이 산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일로.
음, 음,
여기. 여기. 근데 여기는 복어가 많이 붙어. 복어가.
복어?
예, 참, 복쟁이.
음, 음.
복쟁이가 많이 붙어가지고 못 먹죠.
복은 못 먹잖아요. 예,
아, 근데 복어가 맛있기는 맛있죠. 근데 완전히 그 요리할 줄 아는 사람이야 해야지.
큰일 나지.
그 피 먹으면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복어는 뭐, 위험해서 그런 권하고 싶지 않고.
음, 위험해. 예.
여기가 나오면 또 씨알도 괜찮아요.
그러면, 예,
어쩌다가 나오는데, 저 감성돔이 나와, 여기가.
어,
나오는데, 나오면 씨알이 괜찮아요.
음.
여기가 또.
일단은 이제 대략 이 정도구만은, 포인트가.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으로 내가 안 가봤으니까 모르고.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 그, 물때가 어느 때 가야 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예. 평균, 제일 낚시하기, 배 낚시도 마찬가지고, 열물, 열한물, 열둘, 열세물까지도 가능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물때를 들어갔을 때는 둘, 셋, 넷, 다섯, 이 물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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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요.
그리고 물때도 중들물, 중날물,
예, 예. 아, 그때. 그러니까, 간조, 만조 때, 중, 또, 그러니까 만조에서 간조 때, 또 그 사이에 중.
예, 중, 예, 중, 중,
아, 그리고 이 물고기들 특성이 야간에 저기 해질 무렵에 그때 또 잘 잡지 않나요?
예, 예, 이제 야간에 우럭은 야행성이기 때문에 야행성이에요.
예, 예, 예,
낮에는 큰 고기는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실제 고기도 큰 고기일수록 굉장히 조심성이 많아요.
야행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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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은 조심성이 떨어져.
어, 예, 그렇구나.
예, 조심성이 떨어져서 모든 고기는 우럭 같은 것은 특히 깊은 물에 사람들 낮에는 안 나오다가도 밤 되면은 어두워지면은 가로 나오거든.
아, 음,
우럭이 가로 나오기 때문에 큰 대물이 나오고 밤에 야간에 대물이 많이 나와.
음, 어, 어. 그러면 야간에 그 어두워질 때는 개중 없구만은, 야간에는.
아, 그게 제일 기준이 어느 찌를 던졌는데 찌가 가물가물 안 보여.
예, 음,
그러면 케미를 끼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케미 끼는 그 시간, 그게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음. 제일 좋은 시간이구만요.
예, 찌가 안 보이려고 할 때, 그때부터.
야간에. 아, 그러면 이제 지금은 한 5시 반 정도. 야간, 겨울에.
그렇지.
예.
여름에는 7시 반, 8시.
새벽에는 언제쯤 시간이 좋나요?
새벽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이제 물때, 물때, 중들물이나 중날물,
예, 중들물인가, 그때? 아, 새벽에도 그때 맞춰서.
그때 맞춰서 나가야 돼요.
오, 알겠습니다.
그것은 아무 때라도 나가는데, 그때가 제일 피크타임이에요.
예. 예.
중날물, 중들물.
우리 어르신이 이게 옛날 서울 어디에서 낚시점을 하셨다고 그랬죠?
강동구 천호 낚시에.
천호 낚시? 아, 그리고 예전에 월간 낚시인가요?
예, 월간 낚시, 낚시 춘추도 인터뷰도 많이 하고, 그다음 낚시 그 기자들하고 동행 취재도 많이 했고, 여러 번 했고, 낚시 가게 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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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식도를 자주 오시는구만요. 그래도 다른 데보다, 예,
근데 그때 당시는 민물하고 민물 낚시 조행기를 많이 썼어요.
예,
그런데 이제 바다 낚시에 맞들다 보니까 민물은 은퇴한 지가 지금 꽤 됐어요.
예, 예. 아무튼 우리 어르신 낚시에 지금 계신, 현존하는 계신, 베테랑이시네요.
오래됐어요.
완전히 낚시에 관해서는.
베테랑이랑 나보다 훌륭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laughs> 예.
아주 많아요.
예. 아무튼 식도 오시고, 위도 오시고, 정말 사랑해 주시고, 예, 기회 되면 또 같이 한번 저 쉬는 날 낚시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별빛이 내린다.